위 점막에 염증이 생긴 위염. 심해지면 위장 점막이 이렇게 움푹 패이죠. 위궤양입니다. 주로 공복에 배가 아프고 명치가 쓰립니다. 위장을 압박하는 느낌이 들거나 변비도 생기는데요. 심하면 피를 토합니다. 특히 장년층 환자가 많은데요. 50대 비율이 제일 높고 60대와 40대가 뒤를 이었습니다.
50, 60대 장년층에서 위궤양 환자가 많이 발생하는 이유는 나이가 들수록 각종 질병 등으로 인한 잦은 소염 진통제 복용을 원인으로 볼 수 있고, 그 밖에 자극적인 음식의 잦은 섭취, 정신적인 스트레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감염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위궤양은 증상이 없어도 치료해야 합니다. 그냥 두면 위벽 전체가 헐어서 구멍이 나고 복막염이 되기도 합니다.
궤양이 발견되면 약물 치료와 식이조절 및 생활습관 교정을 시행합니다. 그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도 고려됩니다. 헬리코박터균은 위암 발병 인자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약물 치료를 시행하는데요. 보통의 경우는 70, 80% 정도가 치료가 되나 재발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방하려면 밥을 규칙적으로 먹고 자극적인 음식은 안 먹는 게 좋습니다. 약도 함부로 먹으면 해가 됩니다.
죽이나 미음 등 부드러운 음식으로 소량씩 자주 먹는 것도 좋으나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쳐진 식습관보다는 자극적인 음식을 제외하고 적절한 식사량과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며 편안하게 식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만성 통증 등으로 무분별하게 약을 드실 경우 위궤양의 악화와 재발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복용 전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가 필요합니다.
속이 쓰릴 때 우유를 드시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우유의 칼슘 성분은 위산 분비를 자극하는데요. 속이 쓰릴 때 우유는 안 마시는 게 낫겠죠. 건강365였습니다.